제가 오늘 저, 제, 설교 제목을 영어를 한글로 그대로 옮겨서 적어놨습니다. Compassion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어르신들은 영어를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영어를 잘 모르실 테니까 이게 뭔 얘긴가, 컴퓨터하고 패션을 합쳐놓았는가 이렇게 오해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듣다 보시면 아, compassion이 그런 말이구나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혹시 자라실 때, 자랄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옛날에 어르신들은 어, 학교도 못, 부모, 부모 집안일하고 부모 밭에 가서 농사진일하고 학교도 못 다니신 어르신도 있을 수, 터인데, 혹시 여러분 자라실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자랄 때 여러분을 괜히 이유 없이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런 친구가 하나 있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여러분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못 살게 했던 그 친구에게 여러분 부모님이 야, 걔네 집에 가서 이거 떡 좀 갖다 줘라, 김치 좀 갖다 줘라, 이번에 김장했는데 쌀 좀 갖다 주라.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그럴게요. 너무너무 기쁘게 가겠어요? 가고 싶지 않겠어요? 어, 여러분 괴롭히는 사람 집에 김장 갖다 주라고 쌀 갖다 주라고 부모가 시키면 가고 싶겠습니까? 가고 싶지 않겠지요. 어떤 분은 아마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김장 들고 가다가 하수구에다 쳐놓고 갖다 주고 왔다고, 쌀 들고 갔다가 오리나 닭이나 거위한테 확 뿌려주고 먹으라 그래놓고 돌아와 버린 사람이 있을 거예요. 바로 제가 오늘 그 얘기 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나서의 주인공 요나입니다. 요나서는 하나님이 선지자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죄가 많은 니느웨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줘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니느웨 백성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대로 가다가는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할까 봐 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시겠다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나님이 요나 선지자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심판하시려고 그 메시지를 주신 것이 아니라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선지자 요나에게 그 말을 전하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얘기로부터 요나서 일 장 일 절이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가 니느웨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니느웨가 어디냐면, 자, 이, 이 요나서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북이스라엘입니다. 북이스라엘. 요나는 지금 북이스라엘 선지자고, 이 북이스라엘은 이 당시에 요나가 있을 때 물질적으로 번영하던 시기입니다. 지금 우리와 좀 비슷합니다. 물질적으로 번영하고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심히 멀어, 멀어져가는, 영적으로는 타락해가는 시대 상황 안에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와 거의 흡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은 역사 이래 최고로 최고로 잘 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물질적인 최고의 부유함을 누리는 이 시대에 오늘 한국교회는 뒷걸음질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 시대와 거의 흡사한 역사적 배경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리며 괴롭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그 위에 있는 앗수르라는 나라입니다. 앗수르. 앗수르의 니느웨라는 큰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집에 여러분을 괴롭히는 그 집에 가서 떡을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여러분을 못 살게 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집에 가서 김장 했으니 김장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니느웨가, 니느웨로 요나 선지자가 가고 싶겠습니까? 요나도 우리와 똑같습니다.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가시는, 가는 대신에 다시스라는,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을 갑니다. 다시스는 정확히 어딘지는 모르지만 지중해 연안의 어느 항구 도시일 것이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런데 요나가 다시스로 배를 타고 도망을 가는데 탄 배가 풍랑을 만나 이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 선원들이 제비뽑기를 합니다. 여기 배를 탄 사람 가운데 분명히 죄가 있는 사람이 있다. 여러 나라 사람이 탔는데 아마 자기들 신한테 죄를 지은 어떤 사람이 있다. 우리 제비뽑기 하자. 제비뽑기를 했는데 마침내 뽑힌 사람이 누구냐면 요나입니다. 요나가 딱 뽑히자 선원들이 묻습니다. 당신 무슨 일이 있지 않느냐? 당신이 뽑힌 것이 이유가 있다. 그러자 요나가 오늘 이 배가 풍랑을 만난 이유는 다 나 때문이다. 나를 바다에 집어던지면 너희들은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선원들이 요나를 잡고 풍랑이는 바다에다가 집어던집니다. 놀랍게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는 그 순간에 바람과 파도는 잔잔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가 바다에 던져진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기적이죠. 배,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죽음의 고통을 요나가 경험합니다. 그리고 요나는 그곳에서 바로 뱃속에서, 이 물고기의 뱃속에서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명령하여 토하라 그러니까 이 물고기가 육지로 와서 토하니까 요나가 육지로 나뒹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라고 보냅니다. 그런데 니느웨는 이때 한번 고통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긴 갑니다. 가긴 가는데 마지못해 가면서 건성으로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떻게 전하냐면 이렇게 전합니다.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한다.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한다. 멸망해! 너희들 돌아와야 돼! 이렇게 전하는 게 아니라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 멸망해. 니느웨 멸망해. 듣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이렇게 하고 전하고 가버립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건성으로 전했는데 놀랍게도 니느웨 사람들이 그 요나가 선포하는 메시지를 듣자말자 마음을 돌이킵니다. 회개하기 시작하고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왕에게 이 소식이 들려서 왕도 회개하고 심지어 가축까지 회개하는 자리에 나옵니다. 이 집단적인 니느웨 백성들의 회심, 이 회심을 요나가 눈으로 목격한 다음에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 나는 건성으로 전했는데 저들은 저 메시지를 진심으로 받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니 너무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렇게 요나가 좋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분노합니다. 여러분, 사 장 이 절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읽었던 사 장 이 절. 사 장 이 절은 요나가 분내어 하는 기도입니다. 사 장 일 절 한번 보시죠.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니느웨 백성이 집단으로 회심하고 돌아온 사건을 얘기합니다. 그것을 보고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기뻐해야 할 텐데 기뻐하지 않고 싫어하고 성내며 분노하며 이 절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간단하게 하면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 인애가 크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요나 내가 알았기 때문에 악한 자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실 하나님인 걸 알았기 때문에 나 그거 싫어서 하나님이 니느웨라고 가라고 하는 걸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갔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분내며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요나가 불순종한 것은 메시지 전한 것이 부담스러워서 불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이 두려워서 요나가 불순종하여 니느웨가 아니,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요나가 정말 불순종하는 이유는 악한 늘 북이스라엘을 위쪽에서부터 압박하고 괴롭히고 침략하고 빼앗아가려고 하는 이 아수르 사람들이, 악한 아수르 니느웨 사람들이 자신이 전한 메시지를 듣고 회개할 것이 두려워서 요나는 그것이 싫어서 불순종의 길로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분이라 혹시라도 용서하시고 또 그들에게 진노를 베푸실 것을 돌이키실까 봐 그것이 싫어서 요나는 불순종의 길로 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나의 얘기를 듣다 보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생각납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유언을 달라고 해서 그 유언을 미리 받아 괘씸하게도 다른 나라에 가서 방탕하여 가산을 다 탕진합니다. 그리고 뒤늦게 내가 아버지 가슴에 못을 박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둘째 아들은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탕자보다, 이 탕자보다 더 나쁜 탕자가 아버지 곁에 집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굴까요? 가산을 밖에 가서 탕진하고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와서 아버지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회개한 탕자보다 더 나쁜 탕자가 집안에, 아버지 안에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큰아들입니다. 이 아들은 못된 짓을 하고 돌아오는 천하의 나쁜 동생을 쉽게 받아주는 아버지를 향하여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크게 화를 내어 아버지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나는 지금까지 아버지 말에 불순종한 적이 없었는데, 아버지 하라고 하는 일을 모두 순종하여 했는데, 내가 아버지를 위해 일하는 동안 나에게 염소 새끼라도 한 마리 주어서 내 친구들과 잔치를 한번 베풀도록 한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창기와 함께 재산을 다 날려버린 저렇게 형편없는 아들을 향하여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합니까? 라고 아버지를 향하여 분통을 터뜨리며 항의하는 아들이 큰 아들이었습니다. 이 이해하지 못하는 아들을 향하여 인자하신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을 나간 내 동생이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은 줄 아는 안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 살아 돌아왔다. 나는 이제 잃어버렸던 아들을 다시 얻게 됐다. 이 좋은 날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느냐? 기쁘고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라고 아버지가 큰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자식을 둔 부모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compassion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compassion이에요. 하나님은 결국 니느웨 백성들이 집단적으로 집단적으로 회심하고 돌아오자 안 돌아오면 심판하시겠다고 하셨던 그 심판을 중단하십니다. 심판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나가 거칠게 하나님께 항의합니다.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고 가시라고, 저들을 멸망시키지 않으려면, 우리 집을 괴롭혔던, 나를 괴롭혔던 저 니느웨 백성을 죽이지 않으려면 하나님 아예 나를 죽여달라고 거칠게 하나님께 대듭니다. 대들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 보자 하고 여러분 오 절 한번 보시죠. 니느웨의 심판을 중단하시고 행하지 않으시고 거칠게 대항하는 요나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가 보자 하고 요나는 오 절 한번 잘 보세요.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거칠게 항의한 요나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성 동쪽에 가서 초막을 짓고 딱 앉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니느웨 성을 어떻게 하는가 보자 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를 깨우치시기 위하여 준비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박넝쿨입니다. 중동 지방은 너무나 뜨거워서 그늘 하나만 있어도요, 그늘 밑에 들어가면 더위를 피하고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순간에 뜨거운 떼약볕 아래서 요나가 더위를 피하고 위로받도록 하기 위하여 박넝쿨 그늘을 만들고 그늘 아래 쉬게 만드십니다.
요나가 박넝쿨 하나에 의지해서 그늘 아래 피하여 위로하고 위로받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하룻밤을 자고 나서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십니다. 어떤 일이냐면 하나님이 다음날 새벽에 벌레를 보내서 요나가 그렇게 의지하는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만듭니다. 그러자 해가 돋을 때에 뜨거운 동풍까지 보내시니까, 자, 뜨거운 동풍이 불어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박넝쿨이 다 말라 사라져버려서 강력한 빛이 머리와 온몸으로 쬐입니다. 그러자 갑자기 요나가 혼미하여 죽을 지경이 됩니다. 죽을 지경이 되자 하나님께 죽기를 구합니다. 나를 아예 죽이시오. 하나님, 나를 아예 죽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꾸짖습니다. 어떻게 꾸짖냐면 여러분 십 절 십일 절 한번 잘 보시죠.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요나를 하나님이 다시 꾸짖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박넝쿨 걷어가서 나를 괴롭게 하려면 아예 죽이시오. 죽여요, 죽여. 이렇게 하나님께 항의하니까 하나님이 꾸짖습니다. 꾸짖는 얘기는 이거예요. 너는 하찮은 박넝쿨 하나 죽었다고 그렇게 아까우면서 펄펄 뛰는데 나, 나 하나님은 내가 창조한 니느웨 사람 십이만 명이 죽어가는데 내가 그것을 바라만 보고 있을 수 있겠느냐? 이것이 바로 컴패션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세요. 갑자기 설교하다 보면 하나님이 영감을 주시는 것들이 있는데 영감을 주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 영감 주시는 얘기를 해야지요. 갑자기 하다 보니까 여러분 보세요. 어, 또 개 얘기 하려니까 용서하세요. 이렇게 갑자기 설교하다 개가 생각이 났어요. 개 키우는 사람이 한 사십 퍼센트쯤 되니까 그 용서하고 들으세요. 요즘 사람들은 여러분 요즘 사람들은 개를 애지중지 키웁니다. 그래서 개, 그 개를 키우다가 개가 죽으면 장례식도 하고요, 화장도 하고요. 그리고 눈물을 쫄쫄쫄쫄쫄 흐릅니다. 시어머니 돌아가실 때는 눈 한 방울 안 흘리는 사람들이.
아니, 개 죽었다고는 눈물을 줄줄 흘려. 여러분, 개 한 마리 죽었다고도 눈물을 줄줄줄줄 흘리는데 하나님은요, 당신이 핏값으로 산 십이만 명이 죽어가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은 개 한 마리만 죽어도 벌벌 떨고 인생이 끝장나고 하늘이 절단나는 줄 아는데 저 나라의 십이만 명, 북한에 이천오백만 명이 죽어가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요나에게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compassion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이것이 나의 마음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박넝쿨을 가지고 하나님이 요나를 깨닫게 하려고 실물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나서 사 장 이 절에 나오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이렇게 했는데 여기 나오는 자비로우시며라는 단어가 영어로 compassion입니다. Compassion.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마음을 움직이는 게 뭐냐면 바로 이 compassion입니다. 하나님 뭐에 따라 움직이냐면 하나님 마음 안에 있는 이 compassion. 하나님이 왜 저 높고 높은 천국을 놔두고 인간이 돼서, 인간 예수가 되셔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compassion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요나에게 깨웃기, 깨닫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이 compassion이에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이런 뜻이 있어요. 창자가 미어지는 듯한 동정심, 그런 뜻이 있습니다. 창자가 미어지는 듯한 동정심. 애가 탄다, 애가 터진다 라고 우리가 종종 쓸 때 하는 그 말이 바로 compassion입니다. 애가 타는 듯한 마음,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심정, 그것이 바로 compassion이고 이것이 인간을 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서 목자 없이 헤매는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목자 없이 헤매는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하고 멸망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다고 했는데 이 단어가 바로 영어로 compassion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보면 갑작스럽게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잘 보세요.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이 다른 성경하고 달리 끝이 묘하게 끝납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랴 하겠느냐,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면서 뭐 했다 이런 말이 없이 그냥 이렇게 요나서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 다음에 하나님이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가 뭘까요? 이거지요. 요나뿐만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죄악으로 버려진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 죄악으로 버려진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요나 너 네가 헤아리기를 원한다. 우리를 향하여 오는 모든 시대의 사람들을 향하여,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들도 지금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신 얘기입니다. 너희들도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지 말고 너희들도 이 하나님의 마음, 숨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들이 되라 라는 우리를 향한 메시지를 담고 이렇게 애매하게 끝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 나와 예배드리는 평안의 식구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compassion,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하나님이 움직이며 사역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사역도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사역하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compassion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의 compassion입니다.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것, 죽어가는 영혼에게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시고 죄를 씻고 구원받도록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compassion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요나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잘 드러난 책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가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나와 예배하는 평안의 식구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깊이 깨닫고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다음 주가 영원 추수주일인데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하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시고 그 잃어버린 영혼을 데려오는 수고를 위해 함께 헌신하고 동참하는 평안의 식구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요나를 향하여 너는 식물 하나를 갖고도 웃었다 울었다 하는데 나는 내가 만든 십이만 명의 생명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얼마나 아끼지 않겠느냐? 이 마음을 모르느냐? 라고 요나에게 하시는 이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듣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평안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